지금은 방황해도 괜찮다. 유시민 작가의 시선으로 전하는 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꿈이 아직 없다고 해서 인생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은 꿈을 정하지 않아도 괜찮은 시기입니다. 세상을 향해 첫 발을 떼는 10대는 마치 처음 보는 넓은 바다 앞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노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흔히 꿈을 가져야 해, 목표가 있어야 해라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유시민 작가가 말하듯 인생이란 건 반드시 큰 꿈을 가지고 출발해야만 하는 경쟁 레이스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마음이 움직이는지를 차근차근 알아가는 긴 여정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주 어릴 적부터 꿈을 갖기도 합니다. 과학자, 소설가, 의사, 운동선수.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어떤 일이든 경험하고 부딪혀보면서 이건 나랑 맞지 않는구나, 이건 생각보다 재밌네 하며 점점 자신을 알아갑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바로 진짜 의미 있는 공부입니다. 교과서만이 공부가 아니에요. 나를 알아가는 것도, 삶을 이해하는 것도, 사람을 만나는 것도 모두 공부입니다. 혹시 나는 왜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게 없을까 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고 있다면 그 마음부터 잠시 내려놓으세요. 세상은 무척 넓고 우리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직 만나보지 못한 당신의 재능이, 당신의 열정이 어딘가 숨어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 스스로에게 조금 더 시간을 주세요. 세상이 나에게 요구하는 답이 아닌 나만의 해답을 찾기 위해 천천히 걸어가도 괜찮습니다. 유시민 작가는 과거에 의대에 진학했지만 결국은 글을 쓰고 사람들과 생각을 나누는 삶을 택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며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건 한순간의 선택이 아니라 수많은 시행착오와 실패 끝에 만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방황도 실패도 결국은 여러분이 성장하는 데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꿈을 찾고 싶다면 먼저 다양한 것을 경험해보세요. 책을 읽고 음악을 듣고 그림을 그리고 산책을 하고 친구와 이야기 나누고 낯선 세상에 조금씩 발을 들여보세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일에 마음이 뜨거워지는지를 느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소중히 여기는 일입니다. 지금은 뭔가를 이루지 않아도 충분히 값진 시간입니다. 삶은 자주 흔들리고 자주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이 결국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은 꿈을 찾는 여정의 초입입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어둡고 막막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수많은 어른들도 여전히 방향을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묻고 답해 나가는 태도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나를 조금 더 이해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살아가 보세요. 조급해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속도로. 꿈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르는 번뜩이는 순간이 아니라 삶의 구석구석에서 서서히 자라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걷고 있는 그 길이 언젠가 당신만의 꿈으로 이어질 거예요. 필요하다면 이 글을 편지처럼 건네거나 직접 말로 풀어줘도 좋아요. 청소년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건 당신은 괜찮다는 한마디일 테니까요.